안녕하세요, 새벽이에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럽기 위해서 제가 이때까지는 메이크업에 관련해서 리뷰도 쓰고 이렇게 메이크업 튜토리얼도 알려드렸는데, 이번에는 우리가 모두가 놓치고 있었던 한 가지, 저도 놓치고 있었던 그 한 가지, 짜잔! 발 각질 제거제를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
숄 벨벳 스무스 How to and 리뷰 시작할게요.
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자분들은 구두 신고 샌들 신고 하니까 남자분들보다 더 각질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?
화장솜으로 발에 각질이 있는 부분을 살살 문질러주면 화장솜이 각질에 걸려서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발 각질 상태가 심각한데요? 사용법은 가운데 동그란 부분을 돌려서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 질감이 부드럽고 손에 딱 잡히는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아주 좋아요.
지금부터 예쁜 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이거는 마른 상태에서 해가지고 좀 자극이 없어요.
롤러가 곡선형이라 발에 닿는 표면적이 넓고 유선형이라서 발의 모든 부위에 용이하게 닿아 효과적이에요.
이렇게 끊어서 반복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. 목욕할 때 돌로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러면 나는 좀 따갑고 막 그렇더라고요.
벨벳 스무스를 활용해서 건식으로 발 각질 제거를 하게 되면요. 롤러 헤드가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안전하고 빠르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건조한 상태에서 하니까 먼지처럼 <laughs> 곱게 갈려서 바닥에 막 쌓이네요.
이렇게 수건으로 좀 털어내고 로션으로 마무리를 싹 해주면 되는데, 저 이거 한 번 썼거든요. 보들보들하고 매끈매끈하게 마무리가 됐어요. 발 진짜 매끈매끈해.
비포 애프터를 보시면 애프터에서는 매끈하게 화장솜이 걸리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Good point를 알려드릴게요. 마른 상태에서 삼, 사 초로 짧게 여러 번 사용하기, 주 일, 이 회 반복, 크림과 함께 사용하세요.
아, 정말 이놈의 발 각질 목욕탕에서 아무리 밀어도 마르고 나면 울퉁불퉁하게 안 이뻤는데요. 돌이나 칼을 쓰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건식으로 갈아주면 더 쉽고 빠르게 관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고깃집에서도 계단에서도 당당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세척하는 방법은 옆에 여기를 누르면은 딸깍하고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면은 간단하게 세척이 되고 마르기도 되게 빨리 마르더라고요. 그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수건이나 휴지 뭐 이런 걸로 여기 각질 같은 거 묻은 거는 깨끗하게 이제 닦아내면 되니까 씻는 것도 이렇게 간편하게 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안녕!
짜잔! 여기서 깜짝 이벤트예요. 이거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아래 댓글로 신청해주시면 다섯 분께 체험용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신청 기간은 일주일이고 체험 리뷰 써주신다고 약속하면 당첨 확률 더 높아집니다. 많은 신청해주세요. 안녕!